방콕의 멋진 도심view를 담고 있는 넓은 infinity 수영장입니다. 와, 각 층에 하나밖에 없는 코너 two bedroom unit의 레이아웃입니다. 안녕하세요. 태국 부동산 법인 글로벌하우스입니다. 오늘은 태국의 수도 방콕, 이 방콕에서도 라마나인 지역에 왔습니다. 태국어로 팔람까오라고도 하죠. 이 라마나인 지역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가 잘 아는 비티에스 아속역과 두 정거장 위 엠알티 subway 지하철역으로 두 정거장 위에 라마나인 지역이 있습니다. 오늘의 프로젝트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완공된 신축 프로젝트이고요. 엠알티 라마나인역과는 불과 구백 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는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참고로 이 엠알티 라마나인역에는 우리가 잘 아는 센트럴 라마나인 백화점이 있고요. 포춘타워 백화점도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당 프로젝트 또 하나 입지적인 부분에서 하나 체크해 볼 부분이 진입로에서 좌측으로 오백 미터를 가게 되면은 엠알티 오렌지 라인이 나옵니다. 아직 현재 촬영일 기준으로는 이 오렌지 라인이 개통되지는 않았지만 이미 완공된 상태이고 정부의 final check가 남았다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 엠알티 오렌지 라인의 현재 종착역은 타일랜드 컬처 센트럴역이고, 그리고 우측으로 가게 되면은 람카맹 지역과 민부리 지역까지 모두 연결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하철이 개통, 오픈이 되면은 입지적인 value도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해당 프로젝트는 라마나인 지역에 있기 때문에 공항철도 마카산역과도 가깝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약 이 킬로미터 거리에 공항철도역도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프로젝트 구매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이번에 새롭게 개설된 태국 부동산 투자 비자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간략하게 설명한 영상을 보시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간략하게 해당 비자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Long Stay Visa for International Investor, 외국인 투자가를 위한 장기 거주 비자입니다. 그래서 minimum investment three million 바트에서 최소 삼백만 바트 이상의 태국 부동산을 구입할 경우에는 이 장기 거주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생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사항은 해당 비자가 이제 막 오픈되었기 때문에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건설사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건설사는 별도로 체크를 해야 합니다. 자, 여기 내용 보시게 되면은 부동산에 삼백만 바트 투자를 하면, 구입을 하면은 요 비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라고 나오죠. 콘도미니엄 유닛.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이 기준, 그러면 부동산 구매 기준은 무엇이 되냐 했을 때 소유권 증서입니다. 등기 이전을 받은 사람에 한해서 신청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말은 즉 presale, 우리가 완공 예정인 콘도를 구입한 경우에는 완공 후에 잔금 치르고 소유권 이전 받으실 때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소유권을 받으시고 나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해당 비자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개인이 구입을 하더라도 spouse, 남편이나 와이프도 같이 신청이 가능하고 내 자녀들도 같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십 세 미만의 자녀, 실제로 자녀던가 입양한 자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parents, 부모님도 가능합니다. 다만 부모님의 연세가 만 오십 세 이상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개인이 신청을 하더라도 가족이 모두 함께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각각의 가족 구성원에 대한 신청 비용은 개개인별로 별도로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전체 요 신청 서류나 여권, 그리고 가족관계증명서, 혼인증명서 같은 것이 필요하고, 외국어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이 태국어로 공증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런 서류적인 부분은 에이전시나 건설사 담당자분이 체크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절차는 구십 일간 임시비자를 받고 나서 그 이후에 일 년씩 이렇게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마다 갱신을 하고 최대 이십 년까지 현재로서 지원한다라고 합니다. 자, 비자 비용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신청 비용 사천 바트를 더해서 삼만 천 바트를 내시고 나서 그 이후에는 매년 약 이만 오천에서 삼만 바트를 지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족 구성원이 있는 경우에는 개개인별로 별도로 비용을 지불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콘도 구매와 함께 해당 비자 취득 신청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에이전시에게 연락을 해서 각각의 콘도와 프로젝트마다 해당 비자가 신청 가능한지 확인하신 후에 서류 작업을 하나하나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당 프로젝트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태국 부동산 투자 비자까지 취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유닛의 금액은 우리가 태국에서는 스퀘어 미터를 쓰죠. 스퀘어 미터 단가가 약 십사만에서 십팔만 바트로 위치랑 유닛의 방향 그리고 층수에 따라서 가격이 상이합니다. 자, 그랬을 때 one bedroom 기준으로 약 사백오십만 바트로 시작을 하고 two bedroom은 구백에서 천만 바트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별한 점은 이 프로젝트는 presale이 없었습니다. 완공할 때까지 오로지 건설사의 능력으로 완공하고 입주하는 시기에 맞춰서 판매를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프로젝트인데요. 한번 외부 모습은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지금 제일 처음 보시는 게 진입로입니다. 팔람카오 로드가 바로 앞에 있고 여기가 오늘의 해당 프로젝트입니다. 총 유닛은 삼백십일 개의 유닛이고 이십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십칠 층부터 이십구 층까지는 편의시설로 이루어져 있는데 해당 편의시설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오토 주차 파킹이 있습니다. 당연히 입주민은 카드키를 받아서 이렇게 오토 파킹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는 delivery parking, 우리가 배달 음식 시켰을 때 parking하는 곳이고, 자, 이렇게 자동차 parking하고 뭐 택시 타는 곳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로비입니다. 높은 이 천장 실링으로 되어 있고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주차 auto parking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관리 사무실이 있고요. 네, 오른쪽에는 메일함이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앞으로 가게 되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콘도 뒤쪽에도 편의시설 공간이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아늑한 야외 쉼터가 있습니다. 자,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들, 그리고 자, 여기가 아까 전에 처음에 들어왔을 때 좌측으로 진입하면은 auto parking 할 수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전기 car charger도 있습니다. 자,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신축 콘도는 보통 다 face scan 시스템이 있죠. 이렇게 복도를 지나서 엘리베이터 있는 쪽을 가겠습니다. 그러면 편의시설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층의 편의시설에 왔습니다. 와, 자, 멋진 view가 조망되는 infinity 수영장입니다. 자, 수영장 굉장히 넓죠? 수영 좋아하시는 분들이 딱 좋아할 만한 사이즈입니다. 제가 이곳에 딱 왔을 때 느끼는 부분이 이 수영장의 위치가 너무 좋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요 앞에 보이는 view, 저 멀리 통로 지역의 view가 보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람카맹 지역과 민부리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에를 보시게 되면은 roof, 지금 shadow로 가려져 있죠. 그림자가 있기 때문에 수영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한번 뒤쪽을 가보겠습니다. 왼쪽에는 아웃도어 샤워, 간단하게 이렇게 씻을 수가 있는 공간이 있고요. 직사각형으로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영하기도 좋죠. 그리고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그늘 안에 있기 때문에 아침에도 그리고 낮에도 저녁에도 수영하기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뒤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 앞에 축구장 오른쪽에 있는 게 엠알티 오렌지 라인 이번에 새롭게 신설된 역입니다. 위치도 멀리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약 오백 미터 거리 정도에 있고, 이 엠알티 오렌지 라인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타일랜드 컬처 센트럴역이 현재 종착지이지만 추후에는 더욱더 많은 역을 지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참고로 말씀드릴 게, 이 해당 프로젝트에서 북쪽으로 가게 되면은 불과 약 이 킬로미터 거리에 우리 대한민국 대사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라마나인 지역에서도 이 대사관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자, 여기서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화장실과 함께 샤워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수영하시고 나서 이곳에서 샤워를 하실 수도 있고, 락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이 수영장이 그늘 안에 있다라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시원하고 서늘하네요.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세탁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유닛 내부에도 세탁기가 있지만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가 별도로 있어서 이곳에서 요 세탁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정수 물을 받아먹는 정수기 머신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반대편에 보시게 되면은 또 가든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앉아서 쉴 수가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위층에 있는 편의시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층의 편의시설입니다. 와, 자, 스카이 라운지이고요. 여기서는 아무래도 최신 트렌드에 맞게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들을 유용하게 잘 해놨습니다. 보면 테이블이 많죠. 자, 이런 공간들을 다 입주민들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view도 와, 멋지게 조망됩니다. 넓은 테이블에 저는 이렇게 콘센트가 같이 있으면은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자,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이 스터디나 업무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별도로 만들어 놓았고요. 자, 그리고 안으로 보시게 되면은 왼쪽에는 미팅룸이 있습니다. 이런 공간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안쪽을 들어가게 되면은 또 하나의 라운지가 있습니다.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vending machine이 있죠. 그래서 과자, 뭐 라면, 음료 같은 거 뽑을 수가 있고, 타오빈 요 beverage machine도 있습니다. 요거 이용해 보신 분 계시나요? 저도 요거를 가끔 최근 들어서 이용해 봤는데 오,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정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용 공간에서 업무도 보고 쉴 수 있는 것을 한 번에 쉴 수 있게 다 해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더 안쪽으로 가게 되면은 헬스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이 헬스 기구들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런닝머신, 자, view도 방콕의 동쪽 view가 조망이 되고요. 헬스 기구들 중요한 것들 다 있죠. 자, 이렇게 보면은 아령도 있고요. 자, 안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필라테스 기구도 있습니다. 요가룸의 공간이 별도로 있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직진을 하게 되면은 한국 대사관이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자, 너무 좋죠? 저는 이 해당 프로젝트를 보면서 느낀 것이 공용 공간을 실속 있게 잘 해놓았습니다. 수영장도 정말로 활용할 수 있게 잘 해놓았고, 그리고 위에도 사람들이 필요한 부분들을 알맞게 잘 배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료 머신과 과자 머신, 정수기도 이렇게 한 곳에 세팅함으로써 실속 있게 활용할 수 있도록 잘 해놓은 것 같은데요. 반대편에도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오른쪽에 보게 되면은 아늑한 가든이 보입니다. 여기가 아마도 viewpoint가 될 수 있는데, 짜잔, 와, 자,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에 이렇게 멋진 view가 조망이 됩니다. 이게 방콕의 라마나인 지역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팔람카오 라인의 로드가 보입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인 view까지 모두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위에 이십구 층에 루프탑 가든 간단하게 보고 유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층의 스카이 가든입니다. 아늑하게 잘 되어 있죠. 앉아서 쉴 수 있는 이 테이블과 함께 view도 멋진 view가 조망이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또 여기서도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잘 되어 있죠? 이런 공간도 일몰이나 일출 시간대 와서 가만히 쉬면서 view를 바라보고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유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볼 유닛은 이십팔 square meter one bedroom입니다. 짜자자잔. 와. 자, 참고로 이 해당 프로젝트는 fully furnished여서 가구 옵션을 모두 포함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유닛은 쇼 유닛이기 때문에 실제 유닛은 조금은 다릅니다. 이따가 실제 유닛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일 처음에 보시게 되면 진입로가 비교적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 공간, 자, 이렇게 다 되어 있죠. 전기 스토프, microwave, 전자레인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쪽은 신발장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욕실입니다. 그래서 자, 안쪽을 보면은 샤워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샴푸랑 body wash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로 선반 같은 것을 설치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아늑하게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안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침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를 볼 수 있는 공간과 함께 붙박이장, 침대, 그리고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발코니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탁기를 발코니 쪽에 놓고 view가 요렇습니다. 지금 서쪽 view가 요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안쪽에 보면은 테이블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십팔 스퀘어 미터 사이즈의 아늑하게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주방 공간과 거실, 침실 공간을 분리를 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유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유닛을 보기 전에 방금 보았던 유닛의 실 유닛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입을 하시면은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옵션을 받으시게 되는 겁니다. 자, 주방 공간은 똑같이 되어 있죠? 지금 보시면은 전기 인덕션, 전자레인지, 그리고 싱크대와 수납 공간들이 있습니다. 냉장고도 포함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욕실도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부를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주방 공간과 거실, 침실 공간 분리되어 있고요. 소파와 함께 이렇게 티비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대를 이렇게 두었고요. 빌트인 되어 있는 옷장, 침대, 그리고 마찬가지로 발코니와 함께 세탁기도 안쪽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십팔 스퀘어 미터 사실상 스튜디오 사이즈에 비슷하죠. 이 공간에도 필요한 부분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에어컨과 함께 지금 테이블을 이렇게 두었죠. 그래서 업무할 수 있는 공간도 아늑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이게 furnished 옵션의 실제 유닛이었습니다. 참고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유닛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유닛도 one bedroom이지만 사이즈가 삼십오 스퀘어 미터로 더욱더 큰 유닛입니다. 짜자자잔. 자, 제일 처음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이번에는 오른쪽에 냉장고를 놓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비슷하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 세탁기가 가운데 있고 위에는 전기 인덕션, 그리고 양옆에는 수납 공간들이 있습니다. 자, one bedroom 사이즈 치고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욕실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욕실이 있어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안쪽에 되어 있고요. 별도로.
그리고 유추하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먼저 이쪽을 가면은 자, 이게 거실 공간입니다. 그래서 티비 볼 수 있는 공간과 함께 다이닝 테이블 뒀고요. 공간은 주방 공간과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문이죠. 그래서 거실 공간이 이렇게 보이고, 지금 거실 공간에서 보이는 view는 동쪽 view입니다. 이렇게 동쪽 view. 거실에 에어컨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안쪽에 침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침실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 퀸 사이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침실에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코니 옷을 널어 놓을 수가 있겠죠. 발코니에 당연히 에어컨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화장대와 옷장이 있습니다. 자, 이런 공간이 삼십오 스퀘어 미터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그리고 요 화장대에 있는 공간과 욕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문으로 연결되어 있는 삼십오 스퀘어 미터의 구조입니다. 확실히 이십팔 스퀘어 미터보다 사이즈도 더 넓고 공간적인 부분도 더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two bedroom corner unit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게 될 two bedroom의 corner unit 사이즈는 오십팔 스퀘어 미터입니다. 짜자자잔. 자, 의외로 corner unit 중에 레이아웃이 잘 나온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요 레이아웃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보시게 되면은 딱 처음에 들어왔을 때 신발장이 있고 주방 공간을 요렇게 빼놓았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기 인덕션부터 다 있죠. 전자레인지, 세탁기, 그리고 이 공간도 넓습니다. 그리고 요 오픈할 수 있는 도어. 자, 그 다음에 안쪽을 들어가게 되면은 거실 공간이 요렇게 나옵니다. 와, 자, 확실히 코너 유닛의 구조가 나와 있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티비, 거실 공간과 함께 다이닝 테이블을 요렇게 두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 bedroom이 나옵니다. 여기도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는 bedroom인데 show unit은 아이용으로 이렇게 꾸며 놓았네요. 안쪽에 자, 요런 테이블과 함께 동쪽 view입니다. 옷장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욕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거실 공간과 욕실이 연결되어 있고, 자, 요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 욕실에서 환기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master bedroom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이죠. master bedroom의 구조이고, 보시게 되면은 발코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넓은 발코니가 이렇게 있고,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붙박이장과 함께, 자, 이렇게 붙박이장과 함께 두 번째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게 되면은 와, 여기는 훨씬 넓은 샤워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게 corner unit 레이아웃 구조에 있는 two bedroom입니다. 각 층마다 한 개의 two bedroom corner unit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이는 유닛이 요 특정 two bedroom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지금 해당 프로젝트 여러 가지 체크해야 할 포인트들이 있었습니다. 제일 처음에 입지적인 부분을 보았을 때 라마나인 지역으로, 라마나인 지역에서도 우리가 지도를 보았을 때 우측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마나인 역으로부터 구백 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었고요. 요 라마나인 역에는 센트럴 라마나인 백화점과 포츠타운 백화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마나인 역은 비티에스 아속역으로부터 지하철을 타고 두 정거장 위로 올라가면 라마나인 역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 해당 프로젝트 오른쪽에는 엠알티 오렌지 라인이 새로 개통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완공된 상태이고 정부의 마지막 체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오렌지 라인이 개통이 되면은 더욱더 부동산적으로 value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렌지 라인은 현재 타일랜드 컬처 센트럴역이 종착역인데 추후에는 서쪽 방향으로 더욱더 확장될 예정이고, 그리고 오른쪽 동쪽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람카맹 지역과 민부리 지역과 연결되어 있는 엠알티 오렌지 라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킬로미터 거리 북쪽에는 우리 대한민국 대사관이 있었고, 또 이 킬로미터 남쪽에는 공항철도인 마카산역이 있었습니다. 이게 입지적인 요 메리트는 해당 프로젝트가 이렇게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전체 유닛 같은 경우에는 총 삼백십일 개의 유닛으로 이십구 층으로 되어 있어서 비교적 private한 유닛과 함께 이십칠 층에 있는 넓은 수영장과 이십팔 층에 있는 라운지 피트니스 센터는 제가 실질적으로 봤을 때 실속 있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차는 auto parking 시스템이었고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곳도 별도로 있었습니다. 자, 해당 프로젝트 또 하나의 특별한 점은 이 해당 프로젝트가 presale이 없고 건설사가 완공 후에 판매를 시작했다라는 것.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완공된 시점으로 지금 첫 번째 판매 시기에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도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제가 square meter 단가가 십사만에서 십팔만 바트 사이 층수나 view에 따라 상이하고 one bedroom은 사백오십만 바트부터 시작하고 two bedroom은 구백만에서 천만 바트 내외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마지막으로 메리트 있었던 게 이번에 새롭게 생긴 정책이 있죠. 태국의 부동산 투자 비자를 받을 수 있는 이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프로젝트 one bedroom만 구입하더라도 이 태국의 부동산 투자 비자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자, 이런 부분도 또 하나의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해당 프로젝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자세한 정보와 함께 하나하나 서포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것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